거래처 거래내역 조회에서는 통장으로 입금 출금한 내역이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차변 금액과 대변 금액이 맞지 않습니다. 거래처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수금을 받았다면 대부분 원장도 같이 확인을 하고 싶으실 텐데요. 저도 강릉 초대박 순두부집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입금을 입력한 뒤에 원장을 조회하려고 회계 일, 출력물, 장부에 거래처 거래내역 조회 메뉴에 들어와 봤습니다. 거래처를 검색한 뒤 날짜를 지정하고 검색을 눌렀더니 차변과 대변이 나오는데 하단의 합계가 다르게 보입니다. 세금계산서를 삼백삼십 발행하고 수금도 삼백삼십만 원 다 지급했는데 금액이 왜 영 똑같이 안 나올까 궁금해 많이 하실 텐데요. 거래처 거래내역 조회를 이 순두부집 기준으로만 분개가 돼서 나오는 화면입니다. 즉, 순두부집에 우리가 돈을 수금을 받은 내역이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차변 금액이 빠지기 때문에 대변 금액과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보려면 회계 일에 출력물에 장부에 분개장이 있습니다. 분개장을 오늘 걸로만 조회해서 조회해보면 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이 삼 번 전표에 나와서 차변과 대변의 합이 같음을 볼 수 있고 사 번 전표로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받은 전표가 나옵니다. 보통예금으로 입금받은 전표의 거래처는 순두부집이 아니라 해당 은행 통장이기 때문에 은행이 아닌 순두부집으로 검색을 거래처 거래내역 조회를 하게 되면 삼백삼십과 대변의 삼백삼십 그리고 대변에 있는 삼백만 원만 나타나기 때문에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처의 원장을 조회하려면 거래처 거래내역 조회 말고 이카운트에서는 거래처 관리대장 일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래처 관리대장 일에서 순두부집을 넣고 검색을 하면 지금처럼 삼백삼십만 원 매출 일어나서 삼백만 원 수금 받아 잔액이 삼십만 원이 나왔다라는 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